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채해병 특검법을 위한 법사위 청문회에 드디어 의문의 임성근 해병대 전 일사단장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 뒤 언론에 아주 특이한 카톡방이 공개됩니다. 임성근 해병대 일사단장이 주최하는 골프 모임을 공지하는 카톡방입니다. 이 카톡방 내용대로 임성근이 실제 골프를 친 내역도 공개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아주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이 해병대 출신만 모여있는 카톡방에 이종호 씨가 삼분의 일 체크하고 라는 말을 합니다. 저는 이게 무슨 뜻인지 엄청 궁금했습니다. 이종호 씨는 블랙펄 인베스트라는 투자 부티크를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이 차 주포입니다. 그래서 삼분의 일 체크하고라는 말이 혹시 주식과 관련이 있는 건 아닐까 해서 찾아보니 삼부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주식은 삼부토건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삼분의 일 체크하고라는 카톡은 오월 십오일 일요일입니다. 주식장은 월요일부터 시작하니 더욱 삼부토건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삼부토건의 주식 차트를 찾아봤습니다. 주식 차트를 보니 왜 체크하라고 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종호 씨의 삼분의 일 체크하고라는 카톡 메시지가 있고 사 일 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금요일 삼부토건의 주가가 갑자기 엄청나게 오릅니다. 그런데 이종호 씨가 체크하라고 한 십육 일에는 주식 차트에 딱히 특이한 일이 없는데 왜 체크하라고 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아주 기괴합니다. 삼부토건은 예전부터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우크라이나 젤렌스카 영부인이 갑자기 특사로 한국을 방문합니다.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이 차 주포 이종호 씨가 삼분의 일 체크하고 라고 하자 정말로 그 다음날 우크라이나 영부인이 특사 자격으로 한국을 방문해 대한민국 최고의 쩐주 김건희 여사님을 만난 사실은 이 바닥에 아주 흔한 우연입니다. 그러면 김건희 여사님의 계좌를 관리했던 우리 예언자 이종호 씨의 삼분의 일 체크하고라는 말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삼부토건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디와이디라는 화장품 회사에 인수됩니다. 그리고 디와이디의 대표이사는 정창래라는 변호사입니다. 이 정창래라는 사람의 정체는 바로 한동훈과 사법연수원 이십칠 기 동기, 윤석열과 고양지청에서 함께 근무했던 검사 출신 변호사입니다. 주가 조작을 하기 위해서는 회사의 대표이사가 믿을 만한 사람이어야 한다고 경찰이 작성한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내사 보고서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경찰에서 작성한 이 보고서에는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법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자세히 적어 놓았는데 이 십 년 전 주가 조작 그래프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전후 삼부토건의 주가 그래프를 비교해보면 똑같습니다. 주가가 아주 낮을 때 주가 조작 세력이 주식을 조금씩 사모읍니다. 그리고 주가 조작 시기가 오면 내부 정보를 이용해 호재를 언론사에 뿌리며 동시에 허위 매수로 주가를 막 올리기 시작합니다. 목표치에 오르면 대량으로 주식을 팔고 주가가 떨어지면 다시 매입해서 일명 설거지라는 재매입 반동세 조정이라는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주가가 다시 살짝 오르면 완전히 모든 물량을 다 털어버리고 주가 조작 세력은 철수합니다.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과정이 바로 주가 조작 세력이 내부 정보를 이용해 주가가 오를 만한 소식을 계속 언론사에 뿌리고 동시에 자전거래로 주가를 올리는 작업입니다. 이때 정말로 개인 투자자들이 속아서 이 주식을 사야 주가가 오르고 그래야 작전 세력이 돈을 버는 건데 삼부토건은 이 작업을 국가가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한국 정부가 십조를 연 영 점 일오 퍼센트 초저금리로 최장 사십 년 동안 빌려주기로 약속하고 폴란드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삼부토건이 참석합니다. 동시에 대통령이 히로시마에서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삼부토건 주가가 최고점을 찍는 칠월 십칠일까지 대통령이 직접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지원 조치하겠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런데 정작 삼부토건의 공시보고서를 보면 해외 사업부를 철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과 삼부토건은 아무런 상관도 없었던 건데 국가기관과 언론이 나서서 주가를 오백 퍼센트 뻥튀기 해줬습니다. 이 삼부토건의 주가가 오르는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부터 구월 오일까지인데 이 사이에 채해병 사건이 딱 끼어 있습니다. 주가 조작에는 여러 개의 주식 계좌가 필요한데 이 계좌를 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진급을 미끼로 군인 계좌를 수집했다면, 그리고 하필 그 군인 중 임성근의 계좌가 있었다면 일단 무슨 수를 써서라도 주가 조작 시기에는 경찰 수사를 막았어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 김건희 계좌를 관리했던 주포 이정호가 엮여 있고 임성근을 이렇게 무리하게 빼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연일 겁니다. 그러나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이후에 또 다른 주가 조작이 있다 없다, 전 재산을 걸고 내기를 한다면 저는 있다에 걸겠습니다. 고양이뉴스 원재훈이었습니다. 안녕!